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쉐보레 익스프레스 밴입니다. 이천팔 년식으로 사만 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사만 천칠백삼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